우물이면 로독한다. 등대요. 아까 아까랑 똑같이 가야 되나? 윈지?
취했나? 뭐 주나? 로독했지 아까 나.
어, 그랬나?
샌드에서.
트레가 있으니까 내가 어느 정도 트레 있는 쪽으로 뛰어주면 어그로 핑퐁이 될 거야.
아, 햄찌는 아우 머리가 좋아야 돼 하려면.
디바이 디바 또 또 <laughs> 계정 오지네 진짜.
지금 아까 라인도 나쁘지 않은
라인?
라인 한번 해주고.
라인 간다.
느려 느려. 오히려 있다.
이 층에 뭐 있다. 시메트라.
어, 뭐야.
시메트라 컷. 나 힐 가능? 거점 먹을 준비. 로독.
나 밀었어. 시그마까지.
어, 시그마 컷.
잡아줄게.
오, 라인 좋은디? 오, 황금무기였어?
그럼
나도 걸린다. 조심.
아니다.
빠져 빠져.
방벽 깔았다.
어,
누구 잔다.
좁은 데는 힘들다.
어, 빠져봐. 어, 거기 있지 말아봐. 들어가기 좀 무서워 거기는.
겐지 리퍼다 겐지 리퍼.
야, 거기 나봐. 나 여기 전용, 전용석 먹었단 말이야.
방벽 없어.
르파가 떨어다. 어, 뭐야. 제압당했네?
머리 오버했다.
뭔데, 이거?
내가 오버했어.
나 왜 제압 왜 당하지?
리퍼가 올 줄 몰랐어. 한 명만 떨궈봐.
어떻게 떨고 이걸? 떨궜네?
비벼.
<laughs> 어, 뭐야.
비벼봐 비벼봐 최대한 비벼봐.
개 잘해.
오, 윈스턴 하고 그냥.
뭐야.
이야,
이겼어.
봤어?
캐리네.
두 명 없었는데 이겼어.
<laughs>
윈스턴 한 몸이네.
나 사금이야. <laughs>
뺏겼어. 내금 죽었어.
이번엔 존나 잘했다. 내가 무조건 파츠다. <laughs>
무조건 빡치지.
나 힐 좀, 나 힐 좀, 나 힐 좀.
온다고? 라인 망치 있을걸?
어어. 없을걸, 없을걸?
소매 빠짐.
라인 쳐, 라인 쳐. 야, 넬리 미쳤다. 피가 안 나네.
있어도 오신다. <laughs> 이번엔 해도 된다 이거.
자기가 자기 입으로 하면 되게 없어 보여.
안돼, 이건 해야 돼.
<laughs> 상대가 해줘야 돼, 상대가.
그래도 해야 해.
아, 우물하고 싶은데.
안 돼. <laughs> 그런 소리 하지 마. <laughs> 안 돼. 이겨야 돼. 이기고 싶어. 위도우 나올 것 같은데? 항상 있어, 씨, 개새끼.
그래? 디바를 해보겠어.
겐지 위도우 아닐까 싶다. 조용한 게.
둔피 있다, 둔피.
둔피.
오는 거 보자. 왼쪽, 왼쪽.
나 죽는다. 와, 나 몇 개를 맞는 거야?
혼자 태용 왜
아니 아니야. 몇 개를 맞았는지 몰라. 둔피, 둔피 거 맞고, 아나 거 맞고, 맥크리 거 맞고 다 맞았어.
됐다. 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.
아이, 수면 뭐야 이거.
잘한다 근데.
어, 뭐야, 맥크리.
오리사 안에 갇혀있어.
이런 거 다 해주네. 올 때 같이 간다고 말하고.
응, 나 이 층에 올라와 있어 지금.
어, 이런 거 보이잖아.
내려갈게.
뭐야?
아니, 미안. 지금 둔피 물려서.
아!
힐이 왜 안 들어가노?
음.
말해 못했군.
야, 우리 오른쪽. 오케이, 맥크리 잘한다.
윈스턴 개피. 디바 푸시고.
잘한다 잘한다. 내가 할 게 없네 이번 판은.
나 솔저 왼쪽에.
솔저 나왔네. 윈스턴 나왔어.
음.
디바 이제 나왔고.
이제 내, 이제 내 세상이구만.
호방 빠짐? 힐 가능?
하나 개피.
아, 너 어딨어?
오로 지들을 끄니까 맥크리가 하기 편하구만. 디바 어딨어?
뭐야, 이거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거.
까비. 디바 개피.
어, 음, 들어감 중. 디바 거점.
음, 디바 자, 자폭 있다.
개간지? <laughs>
둠피 오른, 둠피 왼쪽.
야! 오! 죽을 뻔했다.
둠피 개피.
바티 개피.
살려줘! <laughs> 둠피 아무도 안 보는 거야. 둠피 개피라 했는데.
오이라.
뒤에 둠피, 뒤에 둠피, 뒤에 둠피, 뒤에 둠피, 뒤에 둠피, 뒤에 둠피.
윈스턴, 윈스턴 개피라.
윈스턴 컷. 끝.
어,
나 파츠 주세요. 아, 세 번이나 죽었어.
한 번 안 죽었어.
봐라.
어,
쩐다고.
<laughs> 라이.